아, 피곤하다. 졸업식 몇 번 가본지 모르겠다. 내가 졸업식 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간 적은 없는데 졸업식을. 이번에 가니까 살짝 설레네요. 예, 무슨 느낌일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살짝 설렙니다. 일단은 지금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에 아마 버스 안에서는 활용을 못할 거예요. 할 수 있나? 일단은 버스 정류장까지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아, 열었습니다. 자, 버스 여기 도착했고, 바닥이 어떻게 보이지? 이렇게 하면 보이나?
바닥을 보시면 약간 하얀 게 있어요. 하얀 게. 하얀 게 있거든요.
이게 다 씨, 지금 눈 얼린, 이게 물 얼린 거? 약간 그 결정 같은 거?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겁나 미끄러워요. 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갑시다. <laughs> 네, 이거 꼬시고.
뭐야, 비싼가요? 어, 이거 굉장히 부셔야 돼.
써야 돼? 오늘 이 친구랑, 이거?
얼마야, 이거?
이만 원.
이게 몇 개인데, 몇 송인데? 몇 송이?
몇 송이였더라? 여덟 송.
아, 이거 한, 이거 그거야? 아, 여덟 송이야?
여덟, 여덟, 아홉 송인가? 여덟 송인가? 어. 일단 우리가 졸업식을 갑니다. 그쵸?
그쵸.
그쵸. 누구 보러 가죠?
그, 선배님들.
선배님, 그쵸.
아,
선배님, 우리 과가 있는데, 우리 좀 친한 형들이 산요과에 있어요.
저희, 네, 산유과랑 식품공학과.
그 산요과랑, 네, 이렇게 해서 아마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 홍수보다 잘생긴 것 같은데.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화이트 블랙이네요?
네. 이거 화이트파? 블랙파?
어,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드셔보실래요?
안 먹어요?
왜요?
배불러요? 안 먹어요. <laughs> 먹어.
시청자들 보고 있어요.
음, 아, 맛있다.
아, 이게 그, 어, 귀엽다고요, 귀엽다고.
음, 음. 내 얼굴 더 귀여워.
여러분들 홍수도 펴야겠죠.
<laughs> 말하는 거 보세요. <laughs>
<laughs> 오늘은 여러분 홍수가 저 고기를 사줍니다, 고기를. 그 전설의 명륜 진사갈비 아시죠?
귀엽네요. 아이, 어제 저한테 원래 보지, 볼링 쳤잖아요. <laughs> 어, 일단은 졸업식 끝나고 갈 예정인데, 아마 졸업식 끝나고 볼링 치고 아마 명륜시장 가가지고 먹을 것 같습니다.
인정해, 맞죠?
오늘 하루 일정이에요.
이따 볼링 영상을 찍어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안 찍을 거예요, 미안한데.
왜 안 찍어요? 아니, 쫄려요? 아니, 홍이가 좀 쫄려요. 홍이가 이게.
아니, 쫄려요, 쫄려요. 전 님한테 지겠습니까?
아, 한번, 아, 한번 찍어요.
예.
시청자들이 보는 앞에서.
아, 꽃 언제 줄 거예요? 끝날 때 줘야 되나?
끝났을 줘야지.
그런가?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와봐, 안 와봐서 몰라. 그런 거. 받기만 해봤지, 주진 못했어.
여자친구 있는 남자, 여자친구 없는 남자.
비주얼을 봤을 땐 제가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없어요? 아니, 저는 일부러 안 만드는 거예요.
이제 인생, 나, 이, 아니, 이게 여자친구가, 야, 그, 여자친구가, 아, 뭐냐, 여자애들이 얘를 많이 좋아해요.
얘는,
근데 그, 뭐라 해야 되냐. 조금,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말이 길어질 뻔했네요. 아, 아 돼지요, 돼지. 괜찮아요? 아이, 더러워, 아. 아이, 더러워.
또 씨발 이거 또 이제 여기 이거 댓글에 이제 또 이거 자막에 올리고 어, 이거 올리건데.
아. <laughs> 개 더러워. 예요? 우리 이렇게 엄청 느긋하게 가는 것 같은데?
아, 저, 저희 지금, 어차피 열 시에 시작이니까 조금 늦게 가도 돼요.
예, 어, 열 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인데요?
지금 사십오 분이요, 사십오 분.
아, 사십, 아, 사십오 분이 별로 안 늦은 거죠.
아, 예, 맞아요. 뭐, 그냥, 그, 한 1시간 걸릴 텐데, 말 오지게 많아서 사람들.
예. 아, 말 많아도 어쩔 수 없죠.
아, 내가 봤을 때 오늘 형도 울 것 같은데.
졸업식이니까.
아, 안 울면,
울어야죠. 예? 학교 생활 끝나는데 나이 한 살 먹고 이제 스무 살 성인 되는 건데.
맞아, 씨발. 안 울면은 날라차게 해야 지금.
예, 안 울면 날라차기 한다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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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그 비디오 동의합니다. <laughs> 뭐, 뭐, 뭐! <laughs> 얘가 이러네요, 여러분들. 이러니까 팔에 멍이 드는 거예요.
예?
이러니까 얘가 팔에 멍이 든 거예요.
어, 얘, 아, 예.
<laughs>
저기, 저기 백구 있습니다, 여러분, 백구.
네, 백구, 어, 어?
어제 지나가다가 본 거.
백, 어, 그거 백구인데? 어제, 어제 분명 봤는데? 찍어도 되나?
여기 보여요? 백구? 백구. 근데 그거 만져도 되는겨?
어.
만져도 되는겨?
야, 엄인데?
백구 여기 있어?
여기다 키우는 것 같은데? 그런겨? 야, 근데 왜 이러고 있냐? 아, 진짜 크다. 좋아요, 재현씨?
상처를 키웠잖아요.
아, 진짜 추워더러. 나 간다, 수고. 갑니다, 여러분들. 더러운 애라 못, 못 있겠어요, 전. 저 먼저 가겠습니다.
우와! 오늘 여러분 홍석이랑 볼링 한타에 한번 칠 거거든요? 잘 봐주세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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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밥이랑 이게 월클이랑 클라스예요. 아시겠죠?
뭐, 뭐, 뭐?
쓰레기장, 쓰레기장. 아, 이거 좋다네.
어, 저 꽃 사고 있네. 꽃 산다. 어, 형 안녕?
뭐야 이거? 너 너 그 유튜브 유튜브 그 하려고?
어, 어. 아, 오랜만이네. 꽃 샀어?
아니, 꽃 왜 사?
아, <laughs> 씨, 이런 마음으로 왔어야 됐는데, 나 왜 꽃 사들고 와가지고 이런 비싼 거.
에, 아, 홍석아, 홍석아. 에, 전화서 너 꽃 안 샀으면 너 두드려 맞았어.
응? 어. 아, 아, 그런가? 지금 저기서 하거든요? 저기서. 저기서 하는데, 제가 지금 들어갈 거예요. 어우, 야, 근데 꽃이 많다. 자, 일단은 학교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맞네. 근데 많이 왔네.
오늘 정문 가자.
꽃 얼마 살 거예요? 예.
있어요. 수고하세요. 생화예요. 생화에서 비누 향꽃도 있어요. 예? 생화? 이런 거 이쁘잖아. 이런 거 쓰는 꽃도 있고.
으씨.
몇 개? 다섯 개?
아,
저 여기.
고마워요.
네. 아, 지금 제 친구 송씨가 지금 꽃 사고.
안녕하세요.
안녕? 어? 어? 공고에 그 우리 다 같이 농구했던 그 백구십삼 친구.
어, 존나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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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잘생겼지?
아니, 나도
이제 강훈 형을 보러 가야죠. 아, 근데 사람들 진짜 많이 와가지고 놀랬어요.
맞아, 존나 많이
어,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는구나. 몰랐네. 일단 근데 사람들이 우리가 방학을 늦게 가지고 그, 그 방학 빨리 한 사람들은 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쵸?
그건 맞지.
네.
너는 없는 게?
아, 형님, 아, 형님, 저는, <clears throat> 하나밖에 안 챙겨서.
왜, 뭐, 뭐 하고 있는 게?
네.
영상.
제 영상 찍습니다.
아, 영상 찍고 있는 게?
예.
학생들 모두 일어서 국기에 대하여 경례
화장실?
인사.
어, 먼저 십이 년간의 초중고 어, 교육을 모두 마치고 이제 진정한 예, 독립군이 되기를 바라면서 성토에 합니다. 어, 사랑하는 동생 여러분, 어, 오늘 이 순간은 여러분 생에 있어 정말 예, 뜻깊은 시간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하며 축하해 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졸업생 단체 일어서 교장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다음은 천안제일고등학교 총 어, 학부모 회장님이신
한해 좋은 생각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제팔십칠 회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함께 자리해 주신 여러분과 학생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빈 여러분께서 먼저 퇴장하시겠습니다.
재현, 사진 찍으러 가자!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저 맨 앞에, 맨 앞에.
혹시
진짜요?
한 육십 살까지 그러고 있던 애랑 결혼하려고.
아, 뭐를!
하나, 둘, 셋.
지우 형, 지우 형, 상우 형, 지우 형, 상우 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형님들 빨리.
빨리 찍어줘. 너, 너, 맥스 너.
너, 너 찍어줘, 빨리. 너가 찍어줘.
나?
어.
내가, 내가, 내가 찍으라고?
어, 너가 찍어. 어.
아, 네가 찍어!
아, 동영상이잖아.
나 진짜. 아. 찍을게. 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주 연락을 해, 연락을 해. 아니, 형이, 형이 감사 따라요. 잠시만, 너가 연락을 안 하고.
아니, 기다려. 나 찍어줘. 형, 저랑 찍어야죠.
아니, 개새끼야. 나도 찍어야 되는데.
기다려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짬 많은 거 아니야.
야, 야, 홍석이도 찍어줘. 야, 재현아, 홍석이도 찍어줘.
아, 찍어줘야지.
어? 야, 이 학년 다 붙여, 이 학년.
형, 저는요, 형, 저는요. 오지 않았을까?
가자, 가자. 아, 너 가는 거야, 이제?
네, 저 축하해요. 네. 어, 우지?
무슨 나가는 거야?
어.
네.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졸업을.
우리도 내년에 앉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아, 내년에.
그렇죠?
되면은.
네, 여기 친구.
아니, 뭐, 수고하셨습니다.
아, 할아버지, 아, 졸업하셨,
아, 졸업을 해요!
<laughs> 가자.
아, 씨발.
가자.
볼링이나 치러 가자.
가자.
아, 힘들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졸업식, 우리 삼 학년 형들, 선배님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마쳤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좀 약간 기분이 좀 합니다.
애매모호해요.
네, 약간 슬프기도 하고 참 좋았던 형들이 예, 졸업을 하고 가니까 네, 참 이제 학교의 재미도 이제 살짝 없어졌어요.
어, 떠나가니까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갔는데, 네.
네, 이 년이라는 시간 진짜 빠르게 갔습니다. 아이고.
저희도 이제 일 년만 있으면 졸업을 하게 될 텐데.
네. 그러니까요. 벌써 우리가 눈 한번 감아 뜨면은 바로 그냥 졸업식 안에 의자 앉아 있어가지고 바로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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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laughs> 일단은 그러면은 아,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오늘 삼 학년 선배님들의 졸업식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네, 저는 이제 이만 볼링 치러 가겠습니다.
예. 어, 나 참.
빠빠! <laughs> 오, 야, 씨발. 백 점 넘었다. 한 번 더 치자.
돈 없어, 이 새끼야.
야, 얼마였는데?
돈, 돈 없어.